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넬 까멜리아 블러셔와 이번에 까멜리아 컬렉션이 섀도우 팔레트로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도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제가 컬렉션을 이용해서 눈 화장이랑 블러셔를 해봤는데요. 과연 저는 이번 컬렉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내렸을까요? 제 얼굴보다도 발색을 봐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구독과 아니 구독하고 저희 자주 봐요. 솔직히 고민 많이 했어요. <laughs> 살까 말까? 아, 처음에는 무조건 사야겠다 싶었는데 아, 보면 볼수록 약간 얘네 음 컬렉션을 너무 막 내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컬러가 너무 좀, 좀 특이하지가 않았던 게 아닐까, 좀 재미가 없었던 게 아닐까 라고 하는 생각에 안 살까 했지만 그래도 나중에 품절되고 나서는 제가 또 땅을 치고 <laughs> 후회를 할까봐 예, 그래서 사왔습니다. 어, 뭐 팔레트 하나랑 이제 블러셔 하나, 립 색깔들이 다채롭게 출시되었던 걸로 아는데 저는 일단은 팔레트랑 블러셔 이렇게만 가져왔어요. 어, 우선은 작년, 어, 언제였지? 작년에 그 듀얼 블러셔 and 하이라이터가 나왔을 때 이후로 요런 그 패키징을 좀 쓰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렇게 까멜리아 컬렉션이라고 또 요렇게 옆쪽에 까멜리아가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나머지는 특이할 게 없고 레 까 까트르 옹브르 무슨 색이냐? 유토피아, 유토피아입니다. 어, 뭐 이건 항상 늘 그렇듯 예쁘죠? 네, 그러고 요렇게 네, 나오게 되는데 음, 어떠세요? 이쁘긴 이뻐요. 이쁘긴 이쁜데 어, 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색깔이 그 풍뎅이 색깔인 거 아세요? 약간 되게 특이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개의 펄떼기들이 좀 쉬머 펄떼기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팔레트다. 예쁘긴 예쁘다. 예쁜 것 같긴 하다. 근데 약간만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궁금한 거 이쪽이니까. 어머, 이렇게 바로 없어진다고? 어, 이렇게 바로? 어, 어, 왜 이렇게 가루가 좀 많이 날리네? 어, 요런 느낌이거든요.
보면은 밑색은 오렌지빛이 도는 브라운인데 그 펄 쉬머가 반사광이 블루로 나요. 블루 빔이 나요.
이를 한번 발색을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어디다 써야 되나? 내일 제가 아침에 출근을 얘로 한번 과감하게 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돼요. 얘를 어디다가 쓰, 쓰, 쓰는 게 좋을지 약간 감이 안 잡히기는 합니다. 어, 요, 얘도 지금 보면은 약간 촉촉하거든요. 약간 어, 샤넬에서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나나? 어, 이건 좀 마음에 듭니다. 약간 촉, 촉촉해요. 원래 섀도우들이 되게 단단해가지고
그랬는데 오, 이 색은 좀 마음에 든다. 오, 이 색은 진짜 예쁜데? 샤넬의 펄들이 되게 단단한 그런 느낌인데 요번에는 좀 더 촉촉하게 구현을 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냥 베이스로 냅다 깔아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핑크, 요 핑크 컬러가 이제 포인트가 돼야 되는 그런 건데 어, 얘는 습기가 약간밖에 안 느껴지네요. 이게 지금 제형이 다 달라요. 오, 그건 재밌다. 음, 제형이 다 다르고 아, 얘도 완전 쉬머여가지고 너무 그 하, 팔레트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좀 한정적이긴 하다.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유토피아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어쨌든 유토피아 이상향이잖아요. 그저 이상향이네. 이거는 뭘 할 수가 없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생각보다 안 엄하려나. 아, 오히려 작년 컬렉션보다 이게 좀 더 엄한 것 같은 구성인데요. 네, 마지막 컬러를 한번 제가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오, 이 친구는 가장 뭉치네요, 컬러가. 그냥 일반적인 그런 뭐 화이트 핑크 펄입니다. 화이티시한 핑크 펄입니다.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알았어. 근데 생각보다 발색이 너무 튀지도 않아서 그냥 여릿여릿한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여기 광감만 사실 살살 살살 봐주세요. 그래서 여릿여릿한 느낌이라서 부담이 꽤 스럽진 않은 것 같은데 음... 뭔가 인챈티드 나잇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생각보다 엄하지 않고 되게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진짜 그 팔레트로 그 분위기를 낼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과연 이번 까멜리아 컬렉션은 이제 어떤 을 통해서는 어떤 분위기를 낼 수 있는가라고 하면 어, 조금은 이제 의문이 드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다. 근데 어쨌든 어, 뭔가 고급진 그런 블랙 블랙의 이미지였을까요? 음. 쉐. 근데 봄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런 컬러만 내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옆 동네 디오리는 상당히 또 참신하게 잘 냈거든요. 이런 섀도우 이 팔레트, 사 구짜리 팔레트가 조금 더 작고요. 블러셔가 조금 더 크고요. 근데 우리 피드백을 좀 수용을 했는지 좀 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이 너무 많아도 어차피 우리 다 못 쓰니까. 이거는 그냥 그 뭐 일반적인 그런 뭐 뭐 재질이고요. 생각보다 나쁘진 않습니다. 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얘는 근데 생각보다 실물이 좀 더 예뻐요, 여러분. 아, 근데 사실 아까 것도 예쁘긴 예뻤거든요? 아, 나 잘 모르겠다, 내 마음을. 아, 근데 얘가 어, 예쁘네, 생각보다. 근데 이게 어떻게 얘랑 어울리는 거지? 그러니까 공홈 사진을 한번, 아, 은근 좀 어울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 어울리기도 하네? 은근 어울리네. 이게 신기하다. 은근 어울리네. 진짜 쓰기 아까운데 제 생각에는 얘는 오, 오, 웜해. 아, 일단 여러분 이건 쿨하진 않습니다. 어, 쿨하진 않고요. 이건 무조건 웜한 건데 이쪽에다 해볼까요? 이번에는? 어, 굉장히 여릿하게 발색이 되어서 너무 텁텁하게 올라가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이, 와, 완전 보시면 완전 코랄입니다. 완전히 코랄. 음, 완전 코랄. 어, 샤넬이 블러셔를 원래 잘 하는데 색 구분이 거의 사실 잘 이루어지진 않고요. 어, 지금 제 피부 안에서는 그냥 또 동일한 색깔로 거의 올라오는 것 같죠? 얘는 가장 정직하게 그 제가 절대 쓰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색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얘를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쓸어가지고 했을 때 나오는 컬러가 제일 예쁜 그런 느낌이네요. 뭔가 따로따로 단독으로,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쓸어가지고 아닌가? 오늘 생각보다 예쁘다? 오, 생각보다 예쁘네? 발라봐야 알겠는데? 화장을 어떻게 하는지 보시죠.
자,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퇴근을 하고 돌아와서 오늘은 최대한 색조를 조금 덜어낸 상태로 왔거든요.
혹시 제 피부 표현 어떤가요? 제가 유튜버분 채, 채우님? 아무튼 그분이 만드신 커치라는 브랜드 비비를 한번 사봤는데 너무 자신 있어 보이시길래 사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그걸로 두 겹 깔고 지금 열한 시간 지난 상태인데도 지금 무너짐이 막, 막 이래. 그래서 지금 너무 당황해가지고 약간 다크님도 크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 지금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굳이 굳이 샤넬 영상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일단 요거는 뭐 나중에 같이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 여기 조금만 한번 수정 화장 한번.
해볼게요. 음, 이제 첫 번째. 우선 음, 유토피아 팔레트 써볼 건데 이 친구는 사실 다 펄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해놔도 터치업을 한다라고 해도 약간 그 티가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일단 맨 첫 번째 컬러로 어, 제 생각에 위를 한번 깔아. 어머 세상에, 너무 발색이 너무 너 너무 잘 발색이 너무 잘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어떻게 살려볼게요. 음, 이렇게 한번 해주고. 아, 웜하다. 진짜 웜하다. 와, 나한테 이 정도로 올라오면 진짜 웜한 건데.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펄감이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펄떼기가 엄청 굵어가지고요. 보이시죠? 근데 이거 화보에 나온 그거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저 왜 이렇게 부정적이죠? 여러분들의 지갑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동일한 컬러로 이 밑에를 올먹하게 한번 깔아볼게요. 음, 이렇게 연결 좀 해주니까 나은 것 같긴 해. 음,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있는 컬러로, 풍뎅이 같은 컬러로 이렇게 위에 약간의 펄떼기를 어, 주고요. 어머, 엄청 튀어. 근데 튀는데 어, 약간 묘하게 예쁜 느낌이다. 보이시나요? 이 정도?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음, 그 다음에 이 컬러로 이게 제일 제 기억에 촉촉했거든요? 이제 아이라인 쪽을 풀어줄게요. 음, 아, 이건 음영 컬러로 나쁘지 않다. 아이라인 풀어주기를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쉬머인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이렇게 해서 쉬머를 뒤쪽까지 좀 빼줄게요. 이렇게. 제 생각에 이거는 단독 팔레트보다는 제가 하는 것처럼 그냥 커버 팔레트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기존의 그 메이크업을 이제 가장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좀 심플하게 해놔주시고 그러고 나서 얘를 깔아주는, 더해준 형식으로 가셔야 될 것 같거든요. 혹은 보관용이 <laughs> 돼야 될 것 같은데 음... 어, 네. 이렇게 일단 해봤어요. 그럼 조금 더 눈이 커졌기는 했죠. 저 좀 더. 근데 묘하게 예쁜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나 왜 이러지? 저 이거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약간 제가 지금 이 음영 컬러를 눈두덩이에 좀 보이게 일부러 의도해서 좀 깔아줘 봤거든요? 보시면은 요 위로 좀 그윽한 느낌이 보이시죠? 어, 이렇게 하니까 또 좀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그리고 이게 개인적으로 이게 팁이 좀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요거는 되게 눈꼬리 빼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없는 장점 만들어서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신다면 착각입니다. <laughs> 그건 아니고요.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확실히 재밌어. 유튜브 너무 재밌어. 아무튼 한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하얀 색깔 펄떼기로 눈 앞머리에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오, 이건 진짜 눈 앞머리용이다. 눈 앞머리.
자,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은 나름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그다음에 여러분 바로 샤넬 그 까멜리아 푸투리아 블러쉬를 한번 써줄게요. 이렇게. <laughs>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일단 해볼게요. 어, 근데 이렇게 남네? 보시면 발색이 되게 고르게 묻혀진다기보다는 왜 이, 이렇게 준 거지? 아, 망했다. 아, 이걸로 바르지 말걸. 근데 제 생각에 이거 무조건 울먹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텁텁하네요. 막, 어, 발색이 너무 잘 돼서 이거. 아, 큰일이네. 이렇게 연결해보자. 아, 어떻게든 살려야 돼, 이거. 음, 블렌딩이 안 돼. 이것이 바로 다덴제의 이상한 블러셔 뿌리기? 블렌딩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그냥 예뻐 보이는, 아, 쿨 톤 분들은 이건 절대로 그냥 소장용. 여기 위에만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까지 쓰시면 절대 안 될 것 같고. 아, 근데 맨 위에 컬러는 괜찮은 것 같아. 맨 위에 컬러만 이렇게 발라주니까 여기는 되게 그냥 여리여리하죠. 근데 저희가 보통 이렇게 세 개 다 했는데 이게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쓰려고 이걸 구매하진 않잖아요. 뭐 그런 거겠죠? 이게 지금 이쪽이 지금 되게 얼룩덜룩하게 발려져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뭐 소생이 불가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죄송하지만 이 친구는 소장용으로 여러분들이 간식을 한번 해주실게요. 어, 그리고 어, 일단 틴트를 조금 발라볼까요? 틴트? 제가 또 이번에 요런 쪼미니 라카에서 나온 틴트를 여덟 개를 구매해봤는데요. 이번에 조금 귀엽게 여기다가 급하게 쿨 톤 좀 뿌려볼게요. 음! 음! 겨울 소프트분들 이거 사세요. 라카의 포그베리 컬러. 지금 너무 잘 어울리죠? 어, 다행히 이 포그베리 컬러가 전체적인 메이크업의 룩을 살려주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유토피아만의 매력이 느껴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 가격의 이질감은 조금 개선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바이!